박영선 후보 쪽에서는 오세훈 후보 쪽의 내곡동 땅을 문제 삼고 있고, 오세훈 후보 쪽에서는 박영선 후보 측의 도쿄 음, 부동산 문제를 또 집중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 캠프 관계자 지금부터 차례로 연결해서 이 문제 입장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영선 후보 캠프의 전략기획본부장을 맡고 있는 진성준 더불어민주당 의원 전화로 연결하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성준입니다.
어제 의원님을 비롯한 몇 분이 내곡동에 가서 어, 이야기를 하시던데요. 좀 정리를 해주세요. 내곡동 땅 뭐가 문제인 겁니까?
오세훈 후보가 이해충돌을 벌인 가장 추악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엘에이치 직원들이 회사 내부의 비밀 정보를 이용해서 땅을 사가지고 돈을 벌려고 했다면은 오세훈 후보의 경우에는 서울시장의 권한을 이용해서 자기 땅을 택지로 지정하고 보상을 받은 그런 사례예요.
음. 네.
그런데 이걸 솔직하게 시인하고 사과하기는커녕 어, 말도 안 되는 거짓 해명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음. 예.
아시는 것처럼 뭐 국장 전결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자신은 몰랐다, 관여하지 않았다.
음. 음.
그런데 그린벨트를 해제하고 대규모 택지를 개발하는 사업에 어떻게 시장이 모를 수가 있습니까?
음.
또 내곡동 땅 존재 자체도 몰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재산 신고까지 했던 땅 아닙니까?
네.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것은 그렇게 별로 그린벨트로 묶여 있어서 땅값이 아주 싼 땅을 택지로 지정해가지고 삼십육억 오천만 원이나 되는 보상을 받았는데 이익을 전혀 보지 않았고 오히려 손해를 보았다. 이렇게 세상 누구도 납득할 수 없는 거짓말을 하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분명하게 사과하고 해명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 일단 지금 오세훈 후보 쪽에서는 일단 하나하나 좀 점검을 해볼게요. 이 땅을 칠십 년대부터 물려받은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여기에는 뭐 이의가 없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핵심 문제는 그린벨트였던 땅을 택지로 지금 그 지정을 하는 과정에서 오세훈 후보가 몰랐겠느냐. 오히려 셀프, 그러니까 저기 그 택지 지정 아니냐 이런 말씀이신가요? 간단히 정리를 하면.
그렇습니다. 자기 땅을 시장의 권한을 이용해서 택지로 지정한 것입니다.
음.
그런데 이것이 그냥 스리슬쩍 아무도 모르는 땅을 그렇게 정한 게 아니고 오래 전서부터 거기를 국민임대주택단지로 개발하려고 하는 어, 프로젝트가 진행됐어요.
네. 네.
이명박 서울시장 시절부터.
예.
그런데 에, 환경부도 환경에 피해가 가기 때문에 안 된다고 강하게 반대를 했고 또 지역의 주민들도 거세게 반대를 해서 삼 년 동안 표류되어 왔던 사업이거든요.
네. 예.
그 서울시 의회에서는 반대 결의안까지 제출되고 심의되고 했었어요.
음.
그래서 어, 이것이 시장의 결심 없이 실무자의 독자적인 판단으로 절대로 결정될 수 없는 사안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시장의 권한을 이용해서 자기 땅을 택지로 지정하고 보상을 받아먹었기 때문에 이해충돌의 가장 추악한 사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럼 혹시 당시 뭐 서울시 관계자나 이런 분들의 증언이나 이런 것들은 확보를 하셨습니까?
예, 현재 노력 중인데요. 증언이 아니라 증거가 있습니다. 물증이 있어요.
어떤 물증이요?
이천구 년 팔월 십일일 날 서울시가 국토교통부에 제출한 공문이 있습니다.
네.
이게 내곡동 지역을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지정을 해달라라고 하는 공문인데 이 공문에 서울시장의 직인이 찍혀 있습니다.
네. 음.
또 이 공문의 첨부 서류인 서울 내곡 보금자리 주택지구 지정 제안서라고 하는 두꺼운 문건에는 경유자로 서울특별시장 오세훈이라고 분명하게 적혀 있어요.
네. 예.
실제로 당시에 시행되었던 보금자리 주택 건설 등에 관한 특별법 그 시행령 사조에 보면 이렇게 주택지구를 지정할 때에는 관할 특별시장을 거쳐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음. 의원님, 의원님께서도 서울시 부시장 지내셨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한번 그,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시장에 직인이 있다라고 하는 게 항상 그렇다고 시장이 다 직인을 직접 찍어주는 경우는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어, 시장의 직인은 총무국에서 보관하면서 필요에 따라서 직인을 찍기도 하는데 그 직인을 찍을 때에는 반드시 시장에게 보고가 되고 승인이 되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네. 서울시 그, 이 행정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음.
아주 자그마한 일 같은 경우에는 뭐 과장이나 국장의 전결로도 시장의 직인이 찍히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어떤 특정 지구를 더구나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거기에 아파트를 대규모로 건설하겠다라고 하는 사업은 반드시 시장의 결심이, 사전 결심이 있어야만 결재가 나는 거죠.
예. 예. 음흠. 알겠습니다. 조금 전에 잠깐 언급도 해주시긴 했는데 오세훈 후보 쪽의 주장은 당시 시세보다 보상이 적어서 오히려 손해를 봤다라는 주장인데요.
그것도 납득이 안 갑니다.
예.
그린벨트라고 하는 것은 개발 행위가 제한되기 때문에 별로 쓸모없는 땅으로 인식되어 있어서 땅값이 매우 쌉니다.
네. 네.
그런데 이 그린벨트가 해제가 되어서 택지로 개발된다고 하면 뭐 공장 부지보다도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뛰기 마련이에요.
음흠. 예.
실제로 오세훈 후보의 그 내곡동 땅의 공시지가를 살펴보니까 천구백구십 년에 평당 이십삼만 원이었어요.
예. 음.
그리고 이천오 년에는 사십삼만 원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십오 년 동안 이십만 원 올랐는데 보금자리 주택지구로 지정되면서 이천십 년에는 백사십팔만 원이 됩니다.
예.
오 년 만에 세 배가 넘게 또 올라요.
음.
이렇게, 이렇게 분명하게 경제적 이익을 보았는데 무슨 이익을 보지 않고 손해를 보았다고까지 주장하는지 정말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 지금 그 점검을 해야 되는 문제는 아, 그 불가피하게 이곳을 그 택지로 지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느냐, 아니면 그럴 이유조차 없었느냐, 이게 또 핵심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조금 전에 지금 의원님의 말씀에 따르면 서울시 의회도 반대를 했었고 당시 오세훈 서울시장이 그 결심만 했다면 택지 지정을 안 할 수도 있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물론 당시에도 주택난이 심각해서 보금자리 주택이라든지 뭐 임대주택이라든지 하는 것이 건립될 필요성은 있었을 수 있습니다.
예.
에, 그런데 에, 현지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지금 보금자리 주택이 건설된 지역보다 더 나은 입지 조건이 훨씬 좋은 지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를 지정하지 않고 이, 이쪽을 지정했다라고 하는 것도 문제라고 지적하고 계시고 또, 또 설령
어, 그런가요? 따, 다른 지역, 다른 지역이라고 하는 거 어디를 말하는 건가요?
그 맞은편입니다.
예.
내곡동의 바로 맞은편, 거기도 같은 내곡동인데 에, 그런 입지의 문제도 제기를 하실 뿐만 아니라 설령 그 문제 그 땅에 에, 택지를 지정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면 오세훈 후보의 자기 처가 땅이 거기 있었기 때문에 오세훈 당시 시장은 그 결정을 하거나 논의를 하는 데서 빠졌어야 하죠.
예. 음. 네.
그게 이해충돌 회피 의무입니다.
알겠습니다.
공무원 행동 강령에 규정되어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요번엔 좀 다른 문제를 좀 그 여쭤보겠습니다. 오세훈 후보 쪽에서는 박영선 후보 쪽에 도쿄 부동산을 문제 삼고 있는데요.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
그 참으로 기가 막힌 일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천칠 년도 대선 당시에 비비케이 의혹 문제가 제기되었는데 그 비비케이의 진상을 밝히는데 가장 앞장섰던 게 박영선 후보입니다.
네. 네.
그 비비케이 저격수로 유명했지요. 그 이것 때문에 이명박 정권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그 뒤에 정치 보복을 당합니다.
음.
이천칠 년도에 이명박과 함께 동업을 벌였다고 하는 김경준이 귀국을 하는데 이 김경준 귀국 사건에 박 후보의 남편이 개입됐다고 해가지고 어, 박 후보 남편이 근무하고 있던 법무법인을 검찰이 압수수색에 들어가요.
네.
그리고 국가정보원이 민간 사찰을 해가지고 정보보고도 합니다.
음.
그러자 이 법무법인에 근무를 할 수가 없어서 사표를 내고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그때 구했던 집이 일본의 아파트입니다.
네. 예.
정권의 탄압으로 일본으로 쫓겨나서 살게 된 사람인데 무슨 도쿄에 무슨 큰 호화 저택을 갖고 있는 것 마냥 공격을 하고 있으니까 기가 막힐 일이고 그마저도 지난 이월 달에 매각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더 이상 자기 치부를 들추는 식의 그런 정치 공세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박영선 후보의 남편 되시는 분은 최근까지도 일본에서 계속 일을 해왔던 건가요?
그렇습니다.
일본에서 계속 업무를 봐왔다라는 말씀이십니까?
아, 그, 저, 일본에서 계속 업무를 봐왔는지는 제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만, 바로, 어, 일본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 집을 샀던 것이다.
예. 제가 이 질문을 드리는 취지를 아마 아실 것 같은데요.
그런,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일본에서 업무를 한다면 귀가할 곳이 필요하고 그래서 아파트를 계속 소유했다라고 하는 어떤 그 뭐 설명이 뭐 납득이 되겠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요거는 좀 성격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점은 확인해서 다시 말씀드릴 텐데, 에, 일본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일본에서 투기를 벌였다는 의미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아니요, 아니요. 제가 드리는 질문은 왜냐하면 지금 이 그 아파트 처분 시점이 지난 이월이잖아요. 조금 전에 의원님도 말씀하신 대로.
네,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일본에서 활동을 현재 안 하고 있는 상태란다면 굳이 아파트를 계속 보유하고 있을 이유는 없었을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네, 그 점은 확인하겠습니다.
어, 그 전까지는 아직은 이제 확인을 못 하신 거고요.
네네.
그래서 또 그러니까 그 일각에서는 그러니까 이월에 아파트를 처분한 거는 결국은 누가 보더라도 선거를 의식해서 그러니까 계속 갖고 있다가 선거를 의식해서 요번에 처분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또 그러니까 지적을 하던데요.
그러니까 그 점에 있어서는 어, 뭐 더 이상 일본에서 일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매각할 수 있었던 것을 고의로 가지고 있었느냐의 여부는 제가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렇, 그렇고요. 아무튼 이거는 투기성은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 거고요.
그렇습니다. 예. 오히려 어, 정권이 이전 정권이 저질렀던 추악한 민간 사찰을 스스로 드러내고 폭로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그럼 오히려 이제 일본의 그 남편 되는 분이 일본에 가서 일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부터 좀 살펴봐라. 그것은 정치적인 이유다 이런 말씀이신 거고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의원님.